사무엘상 일 장입니다. 십 절. 한나가 마음이 괴로와서 여호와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. 이스라엘 나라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안나고 한나고 하나는 엘가나였습니다. 그런데 한나가 <clears throat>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것은 한나는 엘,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었지만은 그 아기가 없었고, 반대로 그 다른 아내인 브닌나는 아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브닌나는 늘 한나의 고통을 주고 괴로워서 이 성경에 보면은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하는 얘기 있는데, 그냥 얘기가 없는 게 아니라 뭐 우리나라 말로 한다면 너 암만 남편 사랑받아도 내 아들 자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 결국은 너는 나 못 이겨. 아마 이런 식으로 브닌나가 한나 마음에 고통을 준 것 같습니다. 여자들의 그런 고통이 굉장히 심해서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성경에 아주 재밌는 이야기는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하여 막 울었다, 불평했다, 원망했다 그게 아니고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슬퍼하고 하나님 그 슬픔을 또 하나님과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결론적으로 한나는 더 많은 아들을 낳게 돼 그 아들 가운데 하나가 사무엘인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기를 안 주어서 그 고통스럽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. 너무너무 행복한 일들이죠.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나에게 참 많은 축복을 주셨는데 압곡동에 있을 때나 장팔리, 김천, 대구 <clears throat> 뭐 지금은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땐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잘 모르겠지만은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 세월을 많이 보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한나 그랬듯이 내가 예를 들어서 양식이 떨어지거나 여비가 떨어졌을 때 내가 해야 할 일이 내가 돈 벌어 나서야 하든지 아니면 돈을 벌어 나서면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자연히 하나님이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어려움, 이 어려움이 하나님 나갔을 때 사실 그것들이 모두 축복으로 변했다는 거죠.
저는 제가 그렇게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금식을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, 전 특히 금식을 잘 못해가지고 금식 기도 잘 못하는 편인데도 하나님이 기도하지 아니할 수 없고 하나님 바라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. 하나님 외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려고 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. 하나님은 <clears throat> 우리 인간하고 <clears throat> 솔직히 좀 멀게 보이죠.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 부르는 금방 응답하시지도 않고 말도 안 하시는 분 같아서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일을 해결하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수단으로 <clears throat> 편리한 방법으로 나갈 때가 참 많습니다. 근데 한나는 아기를 못 낳아 브닌나에게 격동함 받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왜 다른 누구가 <clears throat> 아기를 대신 낳아서 줄지도 않을 거고 그 다른 누가 뭐 아기를 낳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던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 여러 <clears throat> 해를 지난 세월을 보면은 저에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느 누구 인간에게 도움을 구하거나 인간에게 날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구해야 했던 그 사실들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막 어려울 때 힘들 때 <clears throat> 주변에 손을 벌릴 만한 사람이 있긴 해도 그냥 쉽게 <clears throat> 좀 부탁을 해볼까 그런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생각을 해보면은 내 어떤 방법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없어서 그런 일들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했던 것입니다. 한나가 <clears throat> 그냥 브닌나하고 싸우고 격동하고 막 미워하고 막 불평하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마음을 토하고 근심을 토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건지 모릅니다. 저희들 교회는 언제부턴가 그냥 어떻게 시작했는지 잘 모르게 <clears throat> 제 평일 저녁에 기도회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저녁 일곱 시 반이면 이제 줌을 통해서 형제가 모이는데 <clears throat> 요즘 기도회 뭐 몇천 명대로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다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은 저에게 이제 <clears throat> 몇몇 분 간증도 하고 제가 뭐 짧게 말씀을 전하 돌아가면서 기도회를 하는데, 이제 원래 일곱 시 반에 시작, 한 일곱 시부터 모이기 시작하면 일곱 시, 일곱 시 반까지는 지난 이야기들 먼저 온 사람 간증도 어제도 <clears throat> 상당히 많은 분들 간증을 해 주었습니다. 일곱 시 반에 잠깐 이제 말씀 있고 그 다음에 기도회를 해서 아홉 시까지 하는데, 그 기도회 시간이 <clears throat> 한 한 시간 반 정도 남짓 한 시간 기도하는 그 시간이 어, 저도 기도를 하고 마치고 나면은 그렇게 평안하고 좋고 기쁜 거예요. 또 어떤 분들은 막 <clears throat> 기도를 막 길게 해서 다른 사람 막 하는 걸 좀 <laughs> 아까워 좀 너무 길게 한다 싶을 때도 있고, 어떤 분은 또 막 기도할 때 한 사람 하고 뒤에 나와가지고 또 싸워서 <laughs> 이제 그 그럴 때 있긴 하지만, <clears throat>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슬퍼도 슬퍼야 하고 좋아도 좋아야 기뻐도 기뻐야 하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, 좋은 것이었습니다. 한나는 <clears throat> 다른 어떤 인간의 방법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 쓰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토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귀한 아들을 주고 사무엘이란 아들을 주고, 그리고 그 다음에도 딸을 주고 아들을 주고 이렇게 많은 아기를 낳아서 평안했는데, 아마 하나님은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고 싶으셔서 한나에게 아기를 안 낳, 못 낳아서 또 그 브닌나가 격동시에 그랬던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때로 어렵고 힘들고 할 때 그냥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께 정말 귀한 축복을, 은혜를 베푸시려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처리하려고 나가지 말고 정말 내 진심을 하나님께 토하고 하나님께 아뢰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는다면 그것이 이제 사무엘이 되고 어두운 영적 세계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고 복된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세월이 지나면서 저도 인간적인 방법을 썼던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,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일을 했던 것 전부 다 부끄러운 뿐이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 너무 귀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저 조금씩 조금씩 인간적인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사람으로 조금씩 닮아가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그냥 성경 한나에게 짧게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 이야기 간단하게 표현을 했는데, 우리도 슬픔이 있을 때, 괴로움이 있을 때, 어려움이 있을 때 먼저 인간 방법으로 일을 처리할 방법을 생각하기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진지하게 하나님께 내 슬픔을 아뢰고 어려움을 아뢰고 하나님 은혜를 입으면 그게 가장 아름다운 것이고, 또 어떨 때 우리가 자세히 보면 이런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 생각하면 더 기쁘고 감사한 일이 되겠습니다. 형제자매 여러분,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습니까? 그냥 입을 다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토해 보십시오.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점점 가까워지면 하나님 내 속에 살아 일하겠다는 그런 믿음도 생기고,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일이 나든지 간에 하나님이 축복으로 바꾸는 그런 귀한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